어떡해. 안녕하세요.
네, 네.
처음 뵙겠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긴장돼.
하기 전에 한번 배워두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즘에.
저도 쪽당하면 안 되니까.
<laughs>
패대기 칠까 봐 제일 무서워요. 제가 시구를 하는 게 너무 웃겨요.
저도 여자야구 그 프로그램을 한번 해봤었어가지고, 네, 여성분들이 좀 하기 어려운 스포츠가 야구거든요.
아, 진짜요? 그쵸.
그나마 또 당일에 배우는 것보다 한번 배우시는 게 또 우리 좋을 아, 나을 거라 생각.
백 번, 천 번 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또 워낙 프로 하고 계시니까 연습의 중요성을 분명히 아실 거라 생각해서, 네, 한번 기대.
아, 그쵸, 그쵸. 연습 좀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끼면 되나요?
한번. 네, 여기 그냥 다 손가락 하나 빼시는 게 조금 더 깐지납니다. 네, 어, 어, 오케이, 오케이.
그쵸?
어, 배워볼 건데 간단하게 보면 백팔 개의 이런 실밥이 있는데 이 동그라미 부분에서 올라가는 부위에 검지랑 중지를 딱 넣는 거예요. 그리고 이 엄지는 살짝 내려서 세모가 될 수 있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팔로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만 던지려고 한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러면 힘이 없어. 골프도 똑같이 백스윙 있어야지 강하게 던지는 것처럼 야구도 뒤에 백스윙 있어야지 강하게 던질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한번 해볼까요?
어! 받아주시는 거예요?
아, 받아야죠, 제가.
어떡해요? 맞추면 어떡해요, 제가?
제가 절대 안 맞춰. 오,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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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던진 거야.
잘하시는데요?
오,
하고. 아, 안 돼.
오, 그래, 그래, 그래. 잘했어, 잘했어. 글러브 잡아보세요, 글러브 한번. 오케이. 네.
그래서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어, 그래야지 거기도 회전하면서 코킹이 되면서 앞으로 타.
아, 오, 멋있어요.
아닙니다.
<laughs>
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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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거리가 너무 멀다.
잘했어. 멀어, 멀어. 생각보다 멀어요. 오, 잘 나와. 잘 나왔다, 잘 나왔다. 잘 나왔는데 잘못한 게 뭐냐?
네.
마지막에 정확히 던지려고 손을 썼어. 마지막에 생각하는 순간 안 돼.
그냥 일단 던져요.
벌써 지금 움직였으면 그대로 움직였어야 돼. 빵 돌리는 거야. 빵! 그렇지! 그대로 가봅시다.
이제 던져요, 여기서.
그 느낌 그대로. 그래서, 오, 그렇지! 와, 간지다. 와, 간지, 간지.
하고.
그래! 아! 너무 안 숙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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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잘했어요. 이러면 이제 개념식으로 해야지.
아, 이게.
박수.
와, 높아.
어! 이러면 이제 거의 헤딩이. 아, 근데 이거는 잘했어.
카메라 조심하세요.
근데 멘트가 다 너무 똑같아서 똑같은 거 챙겨왔어. 괜찮나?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정민입니다. 어, 우선 이 케이티 위즈 홈구장에서 시구를 하게 되어 너무 영광스럽고요. 선수분들 건강 유의하시길 바라겠고요.
네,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제가 이런 거 잘 못해가지고. 아, 일단 내가 또 멋있는 폼을 언니 연습을 해왔어요. 공 잡아. 이렇게 탁 글러브를 낀단 말이야. 글러브 끼고 탁 이렇게 한 다음에 다리를 들고 이렇게 글러브를 포수한테 보여달라 그랬어. 이게 간지래.
너한테 뻥친 거 아니야? 비행기 탈 때 신발 벗고 타는 것처럼?
어디? 아, 네.
공을 보여서 약간 뭐야 그거는.
아,
지금 던져보세요. 좀 보죠.
어? 아, 바, 직접 받아주시는 거예요?
그럼요.
어떡해요?
뭘 어떻게 거기 맞을 수도 있어요.
<laughs> 아, 거기 맞으신 거 아니죠?
자신 있게 한번 해봐요.
근데 이게 발을 들고 던지기 직전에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그렇죠. 백스윙 들고 같이 나가듯이 똑같이 하시면
아, 아, 역시 골프.
오, 조금만 안 돼요? 조금 더, 조금만 더 뒤로.
근데 원래 이 거리가 아니죠.
딱 이 정도.
어, 그래요?
오, 잘 잡네. 이렇게 잡는 거 맞아요. 오, 좋아요.
야, 방향이, 머리가 따라 나가네요.
좋은데 팔이랑 얼굴이랑 가까우면 안 돼요. 멀게.
맞아요.
어, 이러다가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너무 쉽죠?
뭐, 말은 쉬운 것 같아요.
오, 좋아요. 좋은데? 그렇지. 조금 더. 급해.
더 뒤에서 더.
급해요. 천천히.
성격 따라간다고.
사이 보고, 마지막이니까. 포수 보고, 다리 뒤로 빼고, 왼발 뒤로 빼고, 들고, 팔 벌리고, 던져요.
네.
좋았어. 앞으로 쭉 밀어줘. 그렇지. 무조건 던지는 겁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근데 생각보다 잘 던지시는데요, 진짜?
저 나름 포즈 연습 많이 했는데 됐다 안 됐다 하네요.
어떠세요? 아직 전인데.
저 일단은 긴장을 어제부터 하루 종일 하고 있고요. 잘 던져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못 던질까 봐 걱정이 너무 많이 돼요. 케이티 위즈에 제가 좋아하는 선수들이 있어서 오늘 너무 이렇게 초대받게 되어 기쁘고요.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제가 오늘 이벤트가 또 하나 있어요. 그래서 그 이벤트까지 잘 마무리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팬들 모자이크 처리 한번 하고 찍어주시면 안 돼요? <laughs> 모자이크 모자이크. 저 얼굴 괜찮나요?
네.
확인도 못했어. 확인도 제대로 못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떡해요.
할 수 있어요.
내 인생에 이렇게 실수하다니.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동희입니다. 기회로 이렇게 케이티 위즈 홈구장에서 시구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부상 없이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 올해 꼭 우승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그럼 오늘의 시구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로 함께 만나보겠습니다.
골프 선수의 시구는 어떨까요?
네.
궁금하긴 하네요. 김동휘 프로골퍼입니다.
오, 예.
어, 약간 그, 그 너클볼 던지는 느낌으로. <laughs>
자, 우리 박수로 노래방에서 김동휘 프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박수!
아, 오늘 사실 원래 기본적인 시구는 물총 뿌리는 게 없잖아요. 아니, 그 워터 쏘는데 물 맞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만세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맞추겠다라는 의지로 이렇게 열심히 쏟아왔습니다. 네, 일단은 승리까지 하면 너무 좋겠지만 선수분들 부상 없는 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케이티가 지금 조금 힘을 내야 되는 시기인데 여러분, 저는 이제 야구 집중하다가 갈게요. 다음에 또 봐요.